안녕하세요. 효모사피엔스의 MC조입니다. 이 양조장은 이제 다들 아실 겁니다. 크래프트 브로스의 맥주를 가져왔는데요. 오늘 가져온 맥주는 라이프 페일 에일 뷰파인더입니다. 스펙은 ABV가 4.8도이고요. IBU가 27입니다. 홉은 콜드사이드에 엘도라도, 모자익, 아말리노, 이니그마가 들어갔고요. 스타일은 DDH New England Pale Ale입니다. 패키지 사진도 아주 멋집니다. 이 사진에 대한 얘기는 뒤에서 하고요. 우선 맥주부터 마셔보겠습니다. 자, 이제 기다리던 라이프 페일 에일 뷰파인더 한번 시험해 보겠습니다. 이게 따는 게 힘들더라고요. 됐습니다. 자, 한번 잘 따랐고요. 한번 뒤쪽에 한번 읽어보니까요. 엘도라도랑 모자익, 아밀리노, 이거 이니그마 홉을 사용했고, 근데 이제 달콤한 베리향, 화사한 꽃향, 그리고 열대과일, 햇가루, 주시향 이렇게 돼 있는데, 제가 이제 한번 마셔보겠습니다. 원체 이제 좀 IPA 계열을 마시다 보니까 좀 가벼운 감은 있지만 그래도 다른 거에 비해서 굉장히 좀 주시한 감은 있고요. 칼라도 뭐라 해야 되죠? 이거 황금빛이라 해야 되나요? 황금빛은 아니고 좀 탁하면서도 그냥 뉴잉하면 딱 생각나는 그 칼라를 잘 유지하고 있는 거고요. 전체적으로 느낄 때는 여기에서도 말하는 베리 향은 그렇게 저는 크게 안 느껴지고요. 좀 플로럴하잖아요. 이런 꽃향류는 확실하게 많이 올라오고 있고요. 그리고 확실히 여기 이제 귀리나 밀에서 오는 부드럽고 깔끔함이라고 돼 있는데 뒤끝은 굉장히 가볍네요. 목 넘김은 굉장히 drinkable하고 굉장히 편하게 마실 수 있는 맥주를 만드는 것 같아요. 그래서 아무래도 지난번에 이제 라이프가 제임스 딘에서도 이제 뷰파인더까지 계속 이제 페일 에일 계열로 하다 보니까 시즌 계절적인 변수도 있지 않나라는 제 생각은 좀 듭니다. 좀 더 뉴잉 계열이지만 drinkable한 부분에 좀 더 강조를 주지 않았나라는 제 생각이고요. 역시 뭐라고 말할 수 없을 정도로 잘 만드는 곳이고요. 한국에 이렇게 뉴잉을 잘 만드는 게 있다는 게 좀 자랑스럽긴 하네요.
이제 패키지에 있는 사진 이야기를 해볼까 합니다. 역시 유명한 사진으로 가끔 라이프 사진전을 하면 입구에 보실 수 있는 사진입니다. 안드레아스 파이닝거가 데니스 스톡을 찍은 사진인데요. 둘 다 라이프의 사진 작가이고요. 데니스 스톡이 카메라 렌즈와 뷰파인더를 얼굴에 대고 의도적으로 눈처럼 보이게 만들었습니다. 두 사진 작가를 소개할 수밖에 없네요. 먼저 사진을 찍은 안드레아스 파이닝거는 라이프에서 일하기 전 건축가로서의 경력의 영향인지 인물의 강세였던 라이프 사진 속에도 눈에 띄는 사물과 풍경 사진을 주력으로 찍었습니다. 그런 사진 작가가 동료인 데니스 스톡을 찍어준 거죠. 데니스 스톡 역시 유명한 사진 작가인데요. 제임스 딘과 친분이 있는 것으로도 유명합니다. 젊은 작가와 젊은 배우 둘이 함께 지낸 시간은 아주 짧았지만 둘에 대한 얘기로 영화가 만들어질 정도였으니까요. 그래서 데니스는 제임스 딘의 자연스러운 사진을 찍는 걸로 유명합니다. 그런 데니스 스톡의 모델이 된 안드레아스의 사진은 라이프를 상징하는 유명한 사진 중 하나가 되었습니다. 오늘은 라이프 뷰파인더 페일 에일을 마셔봤습니다. 화사하고 달콤한 주시하면서도 마시기 편한 뉴잉글랜드 페일 에일이었고요. 패키지 사진도 역시 이야기거리가 되어서 좋았습니다. 오늘 영상도 유익하셨다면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부탁드립니다.